여러분, 손흥민 선수의 몸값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나요? 기사를 보니 1,000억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깜짝 놀란 게 제 몸값이 1,000억. 그러면 여러분, 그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비결을 오늘 수업에서 수수께끼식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알려드리면 까먹으니까 이렇게 수수께끼식으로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서 추측하면서 한번 맞춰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힌트를 드리자면 맨 마지막 문장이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맨 마지막 문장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것을 잘 훈련시키고 엄하게 대한다면 이것이 여러분들 발 밑에 이 세상을 갖다 놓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무시한다면 이것이 여러분들을 파괴시킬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수수께끼입니다, 여러분. 맞추셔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잘 훈련시키고 엄하게 대한다면 이것이 여러분들 발밑에 이 세상을 갖다 놓겠답니다. 하지만 이것을 무시한다면 이것이 여러분들을 파괴시킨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실제로 손흥민의 아버지가 손흥민에게 이것을 잘 길들이기 위해서, 잘 훈련시키기 위해서 아주 엄하게 대했다고 합니다. 모르는 사람들이 보고 경찰에 신고할 만큼 아주 엄하게 대했다고 하죠. 그럼 여러분, 이것은 무엇일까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한번 오늘 내용을 쭉 보고 한번 같이 추측해보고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작하기 전에 지금 띄워드릴 테니까 멈추시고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드리고 싶은 팁이 하나 있습니다. 원서를 읽을 때 절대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원서뿐만 아니라 무슨 일이든 시작하기 전에 무서워하거나 쫄 필요 없습니다. 막상 읽어보시면 쉽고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재미없거나 어려우면 덮고 딴 거 보면 됩니다. 읽을 거는 많기 때문에 굳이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한 두 문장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Who am I? 나는 누구입니까? 여기서 I가 무엇인지 맞추시면 됩니다. I'm your constant companion. 나는 너의 영원한 동반자이다. I'm your greatest helper or heaviest burden. 나는 너의 굉장한 조력자이거나 아주 무거운 짐이다. I will push you onward or drag you down to failure. 나는 너를 앞으로 밀 수도 있고 너를 실패하게 아래로 땅에 내릴 수도 있다. 의역하자면 난 너를 성공시키게 만들 수도 있고 실패하게 만들 수도 있다. I am completely at your command. 나는 완벽히 너의 복종 아래 있다. 너의 순종 아래 있다. Half the things you do, 네가 하는 절반은 you might just as well turn over to me. 나에게 그저 맡기기만 하면 된다. And I will be able to do them quickly and correctly. 나는 빠르고 정확하게 그것을 처리할 것이다. I'm easily managed. 난 쉽게 다루어진다. You must merely be firm with me. 너는 단지 나에게 엄하게 대하기만 하면 된다. Show me exactly how you want something done. Show me exactly. 정확히 나에게 보내달라. How you want something done.
어떻게 일들이 처리되어지기를 원하는지. And after a few lessons, 몇 번의 레슨 후에는 I do it automatically. 난 자동적으로 그것을 할 것이야. I'm the servant of all great individuals. 나는 모든 굉장한 사람들의 노예이다. And alas, of all failures as well. Alas는 그냥 감탄사입니다. 또한 모든 실패한 사람들의 노예이다. 그러니까 모든 성공한 사람들도 내가 만들었고 뭐 모든 실패한 사람도 내가 만들었다는 뜻이죠. 아, 뒤에 나오네요, 바로. Those who are great, 굉장한 사람들은 I have made great, 내가 굉장하게 만들었고 those who are failures, 실패한 사람들을 I have made failures, 내가 실패하게 만들었다. 이쯤에서 뭐 제 발음이 너무 좋다 뭐 이런 댓글. I'm not a machine, 나는 기계가 아니야. Though, 하지만 I work with all the precisions, 나는 기계의 정확성으로 일을 한다. 플러스 게다가 the intelligence of a human, 인간의 지능도 함께해서 일을 한다. 인간의 지능과 기계의 정확성으로 같이 일을 한다는 거죠. You may run me for a profit. 너는 나를 수익이 나게끔 수익을 위해서 나를 운영할 수 있다. Or run me for a ruin. 또는 망하기 위해서 나를 운영할 수 있다. It makes no difference to me. 나에게는 차이가 없다. 다른 게 없다. 자, 마지막 문장. 제가 처음에 인용했던 문장이죠. Take me, train me, be firm in me. 나를 가지고 나를 훈련시키고 엄하게 대해라. And 그러면 I will place the world at your feet. 나는 너의 발 밑에, 너의 발 아래 이 세상을 둘 것이다. Be easy with me and I will destroy you. 나를 우습게 생각해라. And 그러면 I will destroy you. 난 너를 파괴시킬 것이다. 자, who am I? 나는 누구일까요? 이 책의 제목처럼 습관입니다. 습관. 바로 책을 넘기시면 뒤에 habit이라고 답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술, 담배를 하지 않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 습관으로 인해서 안 좋은 점도 많았지만 좋은 점도 많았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또 특별한 습관이 있나요? 혹시 인생에서 도움이 됐던 습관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수업은 이 책의 제목과 정반대되는 실패하게 되면 실패하기 위한 7가지 습관, 실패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재밌게 나와 있습니다. 이 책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앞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수업을 준비하면서 저작권을 다시 한번 알아봤어요. 이제 제가 어려운 부분들이나 아니면 중요한 부분들 문장을 뽑아서 그것만 하려고 이제 수업을 준비를 했었는데 저작권이 생각보다 타이트해서 수업을 진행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수업을 하려면 먼저 저작권부터 해결을 하고 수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수업이 어땠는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를 해서 저작권 문제를 해결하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니면 이제 책을 구매하기 전에 이제 인터넷 서점에 보시면 미리 보기 있지 않습니까? 미리 보기에 나와 있는 그 부분만 가지고, 공개되어 있는 부분만 가지고 수업을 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되면 내용이 또 너무 작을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그 영어 컨텐츠를 올릴 때마다 구독자 수가 떨어져요. 이번에도 원서 같이 읽어요라는 컨텐츠를 올리자마자 구독자 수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반응이 좀 궁금하기도 하고 전 사실 원서 몇 가지 정도를 공책에 옮겨 적으면서 어려운 부분이나 아니면 잘 쓰는 표현들, 회화 같은 표현들을 잘 옮겨 적으면서 실생활에 어떻게 쓰는지 다 이렇게 노트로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수업을 하려고 했는데 저작권 때문에 힘들 것 같습니다. 힘들 것 같고 나중에라도 이 영상 찾는 사람들 많아지면 저작권 문제부터 해결을 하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책은 오래된 책이에요. 1998년도인가? 아무튼 옛날에 나온 책인데 제가 이 책을 선정한 이유는 이 책 이후에 나온 책들 중에 이 책의 내용을 커버하고 있는 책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사셔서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7가지 습관이 마치 7가지 책을 모아둔 것처럼 아주 실용적이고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꼭 읽어보시고 제가 호주에 오기 전에는 한국에서 외고에서 이렇게 필독서로 지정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만큼 좋은 책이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